사실 달리기가 빨라지고 싶으시다면 당장 빨리 달리는 연습부터 하세요. 그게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괜히 이상한 근력 운동 하려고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근력 운동 이야기는 안 하고 무슨 얘기인가 싶죠. 사실 빠르게 달리고 싶어하는 분들 중에서 오래 달리는 것에만 많은 시간을 할애하는 분이 많습니다. 마치 빠르게 달리는 것엔 별 관심이 없는 것처럼요. 그래서 노력의 방향성을 잘 정립할 필요가 있어요. 과연 나는 빠르게 달리기 위한 연습을 하고 있는가? 이걸 우선 잘 생각해 보시고요. 빨리 달리기 위해서도 충분히 노력을 기울이고 계시다면 어쨌든 빨리 달리기 위해서는 근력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근력을 발달시키고 싶어하는 분도 많으실 텐데요. 근력 운동을 위해서 피티를 받기도 하죠. 달리기를 할 때 중요한 근육들은 상당히 많습니다. 또한 각자 상황에 따라서 특히 더 보강해야 하는 부분도 있고요. 그런 여러 가지 면들을 고려해야 하지만 심플하게 달리기를 잘하기 위한 근력 운동 하나만 딱 꼽자면 바로 런지입니다. 아, 하체 운동이라고만 생각하고 끝날 건 아니에요. 여타 하체 운동이 아닌 왜 런지가 도움이 되는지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죠. 달리기를 빠르게 하는 근력 운동으로 런지를 꼽은 이유가 훨씬 더 중요한데요. 바로 불안정성 때문입니다. 해본 분들은 아실 거예요. 런지를 하다 보면 몸이 이리저리 흔들리죠. 자칫 잘못하면 옆으로 넘어지기 십상이고요. 얼마나 많은 분들이 느끼시는지 모르겠지만 사실 달리기를 할 때도 몸은 굉장히 불안합니다. 특히 속도가 빨라질수록 그건 더하면 더했죠. 한번 생각해보세요. 아주 빠른 속도로 몸이 움직이고 그걸 한 다리로만 지탱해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한 다리로 체중을 지탱하고 그 상태에서 힘을 쓰는 근력 운동이 달리기를 할 때 큰 도움이 되죠. 비단 런지만 그런 것이 아니라요. 그럼 왜 그 중에서도 런지를 꼽았냐면요. 다른 한 다리로 하는 운동들에 비해서 특히 발과 발목의 움직임이 아주 적극적으로 나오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나아가면서 런지를 한다면 뒤에 있는 발로 땅을 밀어야 하죠. 뿐만 아니라 다리를 디디는 순간 뒤꿈치에서 발 이렇게 앞쪽으로 떨어지면서 확 빠르게 발이 떨어지지 않도록 컨트롤 해야 하고요. 뒤로 움직이면서 런지를 한다면 발 뒤꿈치로 땅을 밀면서 나아가야 하고요. 뒤로 발을 디디면서 발가락이 힘을 버텨야 하죠. 이렇게 앞뒤로 움직이는 와중에 좌우로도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게 균형을 잘 잡아야 하는 건 두말할 필요 없고요. 이렇게 좌우로 흔들리는 균형을 잡는 건 발이 주도적인 역할을 하고 몸통 근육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뿐인가요? 무릎이 구부러지고 펴지면서 허벅지 근육은 물론 접혀진 고관절이 펴지면서 엉덩이 근육까지. 게다가 맨몸으로 하는 게 아니라 바벨이나 덤벨 등 그렇게 무게를 들고 한다면 흔들리는 몸통을 잡기 위해서 코어 근육은 물론 무게를 들기 위한 상체 근육까지 사실상 런지 하나만 하더라도 거의 온몸을 다 쓰는 셈입니다. 그것도 달리기에 중요한 근육 위주로 말이죠. 좀 더 나아가서 이 동작을 아주 빠르게 몸을 공중에 띄우면서 점프까지 하면서 한다면 어떨까요? 더 말할 필요 없겠죠. 달리기가 빨라지고 싶어서 근력 운동을 해야겠다면 런지 하나만이라도 열심히 해보시면 어떨까요? 속도는 안 나고 금방 지치고 무릎이나 발목, 발바닥 여기저기 불편하고 아프신가요? 달리기 열심히 하다 보면 벽에 부딪혀서 고민되는 경우가 많으실 겁니다. 우선 달리기 자세부터 시작이에요. 어떤 자세로 달리느냐에 따라서 어느 근육에서 힘을 쓰는지가 달라지고 그러면 결국 근육 밸런스가 무너져서 문제가 되기도 하고요. 특정 인대 그리고 관절에 무리가 많이 가는 그런 자세로 달리기도 하죠. 일단 뭐가 잘못된 건지 그 자세를 우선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내 자세를 찍어서 보든 뭐하든 이게 맞는 건지 틀린 건지 알 수 있잖아요. 반드시 피해야 하는 잘못된 달리기 자세, 대표적인 좋지 않은 달리기 자세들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유튜브 영상에서는 빠르게 넘어가는 데다 단편적으로 내용들이 파편화되었잖아요. 그런 부분 때문에 미처 정확하게 전달되지 못했던 부분들 핵심 포인트만 담았습니다. 꼭 참고해보세요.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해서 받아보시기 바랍니다.